TOOLTOP T7 Android Type-C 열화상 카메라는 이오육 엑스 일구이 해상도의 열 픽셀과 이십오 헤르츠 주사율을 자랑하여 태양광 패널 전원장치의 오류 감지에 최적화된 모바일 열화상 카메라입니다. 마이너스 십오부터 최대 육백까지 정확한 온도 측정이 가능해 다양한 환경에서 신속하고 정확한 진단이 가능합니다. 사용자 리뷰에 따르면 설치 시 약간의 번거로움이 있으나 작동 안정성이 뛰어나고 사용 후 만족도가 매우 높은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열 영상 솔루션을 찾는 분들께 추천합니다. 이 휴대전화 여행 셀프 삼각대는 알루미늄 소재로 가볍고 튼튼하여 여행이나 야외 촬영에 최적화된 제품입니다. 최대 백사십 센티미터까지 높이 조절이 가능해 다양한 촬영 각도를 손쉽게 연출할 수 있으며 팬과 틸트 기능이 부드럽게 작동해 원하는 방향으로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DSLR, 미러리스 카메라뿐 아니라 스마트폰과 액션 카메라 등 다양한 장비에 호환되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퀵 플레이트가 포함되어 있어 카메라 장착과 해체가 쉬우며 견고한 설계로 안정적인 촬영 환경을 제공합니다. 휴대가 용이한 접이식 구조로 공간 활용에도 효율적입니다. SZUK 자동차 진공 청소기는 강력한 일팔공공공공 피에이 흡입력을 자랑하는 무선 휴대용 청소기로 차량뿐만 아니라 가정 내 다양한 환경에서 사용하기 적합합니다. 컴팩트한 미니 사이즈로 키보드나 컴퓨터 주변 청소에도 탁월하며 휴대가 간편해 언제 어디서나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무선 디자인과 강력한 배기 기능으로 사용 편의성을 높였으며 손에 쥐기 좋은 핸디형이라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합니다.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차량 내부 먼지부터 집안 미세먼지까지 꼼꼼히 제거할 수 있어 활용도가 뛰어납니다. 사용자들의 후기에서도 흡입력과 배기 성능에 큰 만족감을 표현하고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